안녕하세요, 뿔오보입니다. 오늘은 행운의 주인공 모드를 해볼 건데요. 행운의 주인공은 이처럼 사 코스트 시작으로 출발을 하게 돼요. 저는 제드를 먹어줄게요. 사실 제드가 진짜 좋거든요. 제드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일단 찬란한 유물 먹을게요. 쇼진보다는 루난이 나을 것 같죠? 쇼진보다는 루난 먹으면서 그냥 지금 제드 캐리력을 더 올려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나중을 보면 쇼진이 좋은데 루난 먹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오늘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아마 오코 삼성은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오코 삼성이 아닌 오코 도배덱, 세상에서 가장 비싼 덱을 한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또 행운의 주인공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빌드업 능력만 있으면 충분히 구 렙 오십 킵까지 가능하거든요. 저는 제드까지 먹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한번 구 렙까지 가서 노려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미포를 드셨죠. 미포는 그냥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미포한테 쇼진이 없으면 그냥 이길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냥 풀연승하면서 나중에 구 레벨 아니면 십 레벨의 모든 유닛을 다 오 코스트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진짜 파괴력이 장난이 아니겠죠. 일단 제드가 지금 너무 좋기 때문에 제드를 기반으로 쭉 빌드업 하면서 풀연승 노려보도록 할게요. 그러고 이제 타이밍을 잡아서 한번 오십 이하로 떨어진 다음 템을 먹고 다시 또 반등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커까지 추가해 줬고요. 여긴 별거 없죠. 여기는 심지어 사 코스트 유닛을 팔아버렸어요. 이 행운의 주인공 하실 때 사 코스트 유닛을 파는 거는 진짜 안 됩니다. 어떻게든 그 사 코스트 유닛에 맞춰가야 돼요. 그냥 이겼죠. 이제 오 스테이지마다 무조건 이렇게 보상을 주거든요. 이런 보상도 모아 모아 놔야 됩니다. 템 처리는 바로 해줄게요. 처음에는 바로 이렇게 에코를 주네요. 그러면 결투가 바로 빼고 에코 넣으면서 에코한테 지롯까지 넣으면 되겠죠. 와, 진짜 이 스쿼드로 지금 질 수가 없습니다. 이 정도 오 레벨 스쿼드면은 다 이길 수 있어요. 저 드레이븐 쪽만 좀 견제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드레이븐 쪽만 제가 한번 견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드한테는 충분히 템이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가 메인 딜러만 물면 다 잡을 수 있습니다. 이건 일 등이 드레이븐이니까 드레이븐 견제로 가도록 할게요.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기겠죠. 아직 뭐 여기는 사 코스트 유닛이 두 마리긴 하지만 저희가 훨씬 셉니다. 익살꾼도 있고 결투가 해커 뭐 다양하죠.
여기는 저 라바돈도 처리를 안 해줬어요. 이 나중에 오 코스트 삼성을 보고 싶거나 오 코스트 도배를 하고 싶다면 무조건 템 처리는 바로바로 해줘야 됩니다. 어차피 빼줄 거예요. 오케이, 여기 삼이라 있는데 삼이라에 템이 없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행운의 주인공은 무조건 사 코스트 캐리 기물한테 템 바로 넣으면서 시작해야 됩니다. 여기도 무난하게 이겼죠. 야스오 이온까지 갖고 오면서 레이저 딜이 증폭됩니다. 이렇게 계속 트럭 몰다가 이따가 한번 무조건 힘이 빠질 거거든요. 다른 분들은 다 오십 이하로 내려가서 템을 받을 거예요. 그때 이제 힘이 빠지면 저희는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그냥 바로 야스오 먹어줄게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식으로 야스오도 바꿔주면서 이온 제드한테 넘겨주고요. 대천사는 솔 주고 싶은데 솔이 들어가려면은 지금 자리가 없으니까 음... 이렇게 가서 레이저 받는 것도 좋긴 한데 이러면 앞라인이 너무 없잖아요. 그러면 그냥 레벨업을 하고 앞라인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당장 당장 세게 갈게요. 돈을 모으긴 모아야 되지만 결국에는 돈을 모으면서 이제 지금 피도 유지하면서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여긴 저격까지 땄죠. 무조건 이겼습니다. 이제 이렇게 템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이제 오십위로 내려가게 되면은 다른 분들이 템을 진짜 강력한 걸 들고 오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그때 버티려면 이렇게 초반에 많이 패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람들을 빨리빨리 없애면서 나중에 오 코스트 확률을 올리는 거죠. 오케이, 여기도 드레이븐 배치 따버렸죠. 아, 근데 여기는 잭스죠. 메카여가지고 상성이 조금 안 좋긴 하도 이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솔도 있기 때문에 솔이 결국엔 마무리하는 그림 나올 거예요. 사 코스트가 벌써 세 개죠. 그리고 이제 칠 레벨 중순까지 왔고요. 보통 제가 삼 다시 오 대 칠 레벨을 찍으라고 하는데 이렇게 하니까 돈이 그냥 넘쳐나요. 이래서 행운의 주인공 재밌는 것 같습니다. 와, 이거는 초월이랑 사냥의 전율이 좀 고민되는데 지금 당장 버티려면 당연히 사냥의 전율이죠. 앞라인이 튼튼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사냥의 전율 먹고 제드 캐리 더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일단 레이저단 집으면서 결국에 육 레이저단 잠깐 들렸다가 갈게요.
누누까지 들어와줬고요. 여기 또 배치 땄죠. 아, 근데 여기 배치를 따긴 했는데 벨베스 이성 저거 좀 이기기 힘듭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 찬란한 총검까지 들어가 있죠. 이렇게 오십 밑으로 내려가면은 템을 엄청난 걸 주기 때문에 사실상 이기기가 힘들어요. 이거는 피백 우승하기가 힘든 모드긴 합니다. 여기서 졌네요. 이제부터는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피 오십을 향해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일 좋은 시나리오는 구 레벨을 찍고 오 코스트 유닛을 어느 정도 갖춘 상태에서 피 오십이 되는 게 좋아요. 가고일 바로 만들어주고요. 이거 세주아니 올려주고요. 레이저단까지 일단 받겠습니다. 레이저단 받으려면은 레벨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레벨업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구 레벨을 아무도 안 찍었거든요. 제가 또 이제 피도 많고 돈도 많기 때문에 이거는 레벨업을 하면서 애쉬까지 올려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해커를 빼기는 싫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그냥 레벨업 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면서 애쉬까지 올려주고요. 어차피 뭐 뒷라인은 추방자의 기백을 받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일단 안 넣어주도록 하고요. 가고일은 에코 주고 익살꾼은 세주아니, 힘성배는 똘까지 주도록 하겠습니다. 똘 혼자 그냥 성배 받아도 돼요. 자, 이제 구 레벨 육 레이저단에 이 정도 시너지면 질 수가 없죠. 제드가 이성이 좀 빨리 떴으면 육 레이저단 할 필요도 없이 그냥 구 레벨 오십 킵으로 가면 됐는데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제드 이성까지만 찍고 또다시 돈을 모아보도록 할게요. 아, 이제 오 레벨, 구 레벨 가서 이제 오 코스트 다 도배하면은 얼마나 셀지 궁금하네요. 사냥의 전율로 그냥 이겨줬고요. 우르곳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오 코스트만 집으면서 갈게요. 제드 이성까지만 붙으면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드레이븐 팔고 세주아니 사고요. 에코도 사고 싶어요. 오케이, 제드 이성까지. 이러면 이제 또 스탑 하겠습니다. 어차피 피 팔십팔이고 맞을 단계가 온다고 했죠. 그때 한번 맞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좀 더 참아보도록 할게요. 애쉬한테 그냥 구인수 넣어주고요. 이제부터는 다른 분들이 엄청 셀 거기 때문에 슬슬 이제 맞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와, 그래도 이긴 것 같죠? 여기를 보냈습니다. 여기를 보냈다는 건 우르곳이 또 풀린다는 얘기고요. 레오나도 풀리죠.
이럼 바로 레오나 올려주고 레오나한테 탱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저희가 자석 제거기가 있기 때문에 이따가 또 판단하면 돼요. 오, 아펠리오스 좋아요. 이러면 자석 제거기를 지금 쓰지는 않고 조금 나중에 쓰는 게 좋아 보입니다. 아펠리오스한테 주검까지 넣어줬고요. 아, 이러면 그냥 쇼진도 괜찮고 지크도 괜찮고 뭐 다 괜찮은데 그냥 드론 먹으면서 앞라인 템이라도 하나 더 주는 게 나아 보입니다. 그냥 무난하게 드론 먹을게요. 어차피 뭐 먹을 것도 없습니다. 오코스트 유닛만 계속 사도록 할게요. 이런 피들 빼주고 잠깐 잔나 넣고요. 계속 돌리면서 그냥 오코만 사도록 하겠습니다. 잔나랑 누누 각 보이죠? 이러면 바로 제드 팔아주고요. 세주아니는 올리고 싶으니까 세주아니는 올려주고 야스오랑 아 일단 익살권 받아줄게요. 이렇게 하고 이제 이온 충격기랑 정손은 누누, 그 다음에 이제 루나는 아펠리오스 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저 누누한테 마지막 대천사까지 딱 빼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따가 솔 팔면서. 좋아요. 일단은 피랑 이런 걸 최대한 세이브하면서 게임을 길게 끌고 가도록 할게요. 게임을 길게 끌고 가야지 나중에 오코스트 삼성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오코스트 이성으로 도배도 가능하고요. 아, 이겼죠. 또 돌려볼게요. 아펠리오스 신드라 좋고요. 피들스틱 좋고요. 아, 이러면 진짜 골고루 뜨죠. 제 말대로 골고루 뜨니까 오히려 좋습니다. 일단 솔은 정리해주고 이러면 신드라 올려줄게요. 그리고 이제 조이는 내려도 되겠죠? 조이 내리고 차라리 추방자의 기백을 받는 게 더 좋아 보입니다. 잔나보다는 그래도 야스오가 낫겠죠. 거학은 거학 말고 차라리 대천사를 누누 주고요. 거학이랑 성배를 피들스틱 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와, 여기 이제 사에이스 덱인데 이제 좀 센 덱을 만났네요. 이분이랑 마지막에 뭔가 일 대일 할 것 같습니다. 오히려 좋아요. 이런 강자가 있다는 거는 나중에 저희 덱이 좀 더 재밌게 바뀔 수 있다는 뜻입니다. 모데도 사주고요. 이러면 야스오 대신 모데가 낫겠죠. 저 세주아니만 빼면 됩니다. 피 오십 밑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보상을 받았고요. 일단 자재기로 레오나템부터 빼줄게요. 레오나템 빼면서 일단 모렐은 피들 주고요. 레오나한테 탱템 넣고 대천사는 신드라 줄게요.
좋아요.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죠. 탱템 다 레오나 주고요. 이제 사기주사위가 있기 때문에 저 육 다시 오에 나오는 보상까지 보고 딱 돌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모데까지 사주고요. 어, 지금만 해도 필드에 있는 유닛들 돈이 얼마죠? 장난 아닙니다. 또 졌고요. 좋아요. 저희는 오히려 지면 질수록 좋습니다. 한 명이라도 더 살아남아야 돼요. 어, 초밥에서는 그냥 오 코스트 아무거나 먹어줄게요. 일단 다른 분들은 우르곳 아펠 안 되고요. 레오나 안 됩니다. 레오나, 아펠, 우르곳 이렇게는 안 돼요. 아펠은 안 먹을게요. 그럼 신드라 먹고 빈집이 어디죠? 피들스틱, 누누, 신드라, 잔나 이렇게 빈집이죠. 이렇게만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펠, 레오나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돌려볼게요. 잔나, 누누 좋고요. 일단 이거부터 먹을게요. 오, 누누? 누누 세 마리 남았죠. 계속 돌려보겠습니다. 잔나 좋아요. 우르곳 좋고요. 신드라, 신드라, 신드라 잔나만 볼게요. 우르곳 이성 붙여주고요. 잔나 사고요. 일단 이러면 잔나한테 바로 사기주사위 써주면서 레오나 팔고 잔나 사고 챔피언 복제기까지 바로 쓰면서 삼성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피들스틱 팔고 피들스틱 템을 잔나한테 옮겨주도록 할게요. 좋아요. 자, 그래도 오코 삼성이 나왔죠. 신드라도 두 마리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번 턴에 제가 이기지 않는다면 한 번 더 돌리면서 신드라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다음 턴에 그러면 이제 세주아니까지 빼주고 오코스트 도배 완성될 것 같습니다. 모데카이저까지 이성 찍으면서 딱 오코스트 도배 가도록 할게요. 질 수가 없죠. 잔나 궁 들어갑니다. 와, 보이시나요? 잔나가 그냥 다 쓸어버립니다. 어차피 일 등은 확정이고 오코스트 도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누누가 공 두 개 굴리고요. 오케이. 저분이 안 죽었기 때문에 한 번 더 볼 수 있습니다. 피들스틱 모데카이저 그냥 다 사줄게요. 붙여주겠습니다. 그래도 삼성보다는 이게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아펠은 팔고요. 아, 이러면은 피들스틱도 안 나왔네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러면 깔끔하게 이제 뭐 할 게 없죠. 피들스틱은 빼주고요. 이게 일단 제일 비싼 덱은 완성됐고요. 마지막에 피들스틱까지 넣으면서 오코 도배덱까지 완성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행운의 주인공 오코스트 도배덱을 한번 해봤는데요. 결국 잔나 삼성이 나오면서 우승까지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뭐 행운의 주인공은 재미를 위한 모드긴 하지만 또 각자만의 실력으로 더더욱 재밌게 즐길 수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뿔오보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